삼월 십칠일 오늘도 스타트합니다. 오늘은 좀 편안하게. 오호 오호. 자, 까마귀다. 우와, 자, 자, 자. 어. 자, 등산객 있는 데는 좀 천천히 놀라지 않도록. 아, 아직은 공기가 차가운데 일단은 산에 진달래가 피기 시작했습니다. 어휴, 브레이크를 최대한 적게 잡아야 되는데, 아, 브레이크를 많이 잡아요. 아, 적시적소에 잡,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데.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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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저기가 나무 뿌리가 같은 진행 방향으로 있어서 상당히 식겁합니다. 여기는 이 다음이 문제. 빠진 다음에 여기서, 어, 좋아. 컨트롤 좋아. 오늘 좋아. 어, 이놈 뭔데? 어, 어, 어. 근데 이 짱돌 피하는 게 또 재미가. 야, 여기서 그렇지, 틀어서. 아, 개인적으로 엠티비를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몸의 밸런스나 균형 잡는 연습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, 이게. 아이고, 아이고, 이쪽이 안 됐는데. 아이고, 아무튼. 어, 어, 네, 감사합니다.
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아.